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 위입니다. 스톤헨지의 실버 럭키유 목걸이는 제 취향에 딱 맞아 마음에 듭니다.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제이에스티나의 ETER HEART 십사 케이 목걸이는 아름다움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춘 최상의 선택입니다. 지금 할인 중이에요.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스톤헨지의 실버 라스텔라 목걸이는 세련된 디자인과 품질로 인기 있으며 특별 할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. 이 위입니다. 스톤헨지 실버 목걸이 에스씨 이사에이 이사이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육만 원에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어요. 마음에 드시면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일 위 스톤헨지 DAL 실버 목걸이 케이 일칠사삼는 세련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매력을 더합니다. 꼭 확인해보세요.